방귀 뿡뿡! 전혀 아프지 않다구. 응가응가 공격! 똥파리 어택! 웽 웽.
찬스토이TV.
안녕하세요, 찬스토이TV입니다. 한바탕 캡틴 내 고양이 요괴볼 아카데미와 요괴볼 마을을 휩쓸고 간 후 잠시 평화롭게 지낸 듯했던 어느 날, 곳곳에서 코를 찌를 듯한 지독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찬스토이티비와 함께 알아볼까요? Go go go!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찬스토이티비가 더 재미있는 장난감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Three, two, one.
어우, 냄새! 어디서 방구 냄새가 나지? 네가 꼈지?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아니라고. 아우, 기분 나빠. 하하하, 사람들은 꼭 방구 냄새 나면 불쾌해하고 싸우더라. 룰루랄라, 사람들을 놀리는 건 정말 재미있어. 어디서 무슨 냄새 나지 않아? 그러게. 아, 저기 요괴다. 이런, 캡틴 내 고양이 이번엔 아주 더러운 녀석을 불러냈군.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는 저런 요괴 녀석 빨리 taming해야겠어. 섭풍기 소환! 나는야 섭섭한 섭풍기. 어휴 냄새, 난 정말 더러운 건 못 참는다고요. 더러운 똥 치워드리지요. 저 멀리 날아가라 미풍강풍. 하하하, 바람 따위 내 냄새를 더 멀리 퍼뜨려 주어서 고맙군. 냄새 공격이다. 방귀 뿡뿡. 아, 오히려 섭풍기가 고약한 방귀 냄새를 멀리 퍼뜨려주고 있어. 이런, 이번 배틀에 섭풍기는 맞지 않는 것 같아. 마가마가 소환! 소환! 하하, 나는 코가 돌로 되어 있어서 냄새를 못 맡는다고. 너의 냄새 공격 따윈 두렵지 않아. 받아라, 슈팅 블록! 이런 벽돌은 그냥 내 똥에 박혀버리면 그만. 전혀 아프지 않다구. 냄새는 못 맡지만 이건 더러워서 못 견딜걸. 응가응가 공격! 아, 더러운 건 너무 싫어. 이소벨, 나 좀 살려줘. 훗, 끝내주마. 내 친구들 똥파리를 소개하지. 똥파리들아, 어서 가서 마가마가를 혼내주어라. 똥파리 어택! 웽 웽, 돌격! 아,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으아! 안 되겠어. 이대로 가다간 우리가 지겠어. 어쩌지? 음, 좋아. 더러움에는 깨끗함으로 승부해야지. 마가마가, 받아! 어서 파리들에게 뿌려! 이건 살균제? 에이, 받아라!
아, 완전 싫어. 도망가자. 웽! 어, 나의 똥파리들아, 어디가? 좋아, 지금이 기회야. 똥을 바람으로 날려서 화장실로 보내버리자. 오, 좋은 생각인데요? 섭풍기, 가자! 슈퍼 토네이도! 마가마가, 우리도 같이 공격하자. 합동 공격이다. 빙글빙글 회전 공격. 장벽 수월래! 으악, 둘이서 같이 공격하는 건 반칙이야. 지금이야, 물을 내려. 으아, 안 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더욱 재미있는 다음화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